택한 너야. 그리고 난 널 담아둘.
그래?
제가 봤을 땐 다음 주에 광주 오면 한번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상엽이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거거든. 하여튼 다음 주 상엽아 너 봐. 다음, 다음 주 보자. 어.
아무튼 지난주에 저희가 그 상엽이 생파하려고 서프라이즈 준비했었는데 그래서
아. 아.
어, 어, 진짜요?
지금 선물 증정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예. 상엽이가 진짜 좋아할 만한 거예요.
오,
아, 진짜요?
네.
뭐지?
술인가요?
프로틴?
어?
진짜?
진짜로? 이걸 와, 이걸 어떻게 맞췄대?
와, 티, 티저.
자, 간단하게 생일 축하 노래 한번 하고.
One, two, three, four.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람쥐.
근육 다람쥐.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그거 먹고 더 근육맨 되길 바랄게.
딸기 맛이야, 근데.
아, 딸기 맛이네.
어, 대박.
나도 한, 나도 줘, 그러면.
어, 나중에 제가 한 스푼씩 드릴게요.
좋습니다.
예, 먹고 이제 뜨거운 물 먹고 이렇게 흔드시면 됩니다.
아.
상엽이 생일은 잘 보냈어요?
아, 일단 생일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처음엔 되게 우울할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아, 생일인데 밖에도 못 나가고 이럴 줄 알았는데 되게 좋던데요?
어. 아, 그래요?
그 라이브 방송 봤어요.
어, 예.
네.
팬분들이 보내주고 먹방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먹방하면서
삼겹살 같은 거 드시더라고요.
삼겹살, 삼겹살 같은 게 아니고
삼겹살을 드셨죠.
아, 맞아요?
예.
막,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았나 보다.
저는 뭐 그렇게 아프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몸이 형님 더 불었어요.
아, 운동 열심히 했어요.
우리
딱 받고 야이요 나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요.
와.
아, 루시 파트장들 두 돌 축하해.
예!
네네네네네. 너무 이뻐요, 오늘.
마음에 들어?
네. 뒤에 무지개도 너무 좋아요.
아니, 준비를
야, 예찬아, 그건 불 끄는 거야.
준비를 진짜 와, 진짜 멋이네.
그럼.
야, 예, 불 올리겠습니다. 네, 점화하겠습니다.
브롤리.
아이, 아, 잠깐만, 이거 왜 버려? 줘봐.
아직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아,
어떻게 이게 부러지냐?
지극 정성.
Second Anniversary 루시라고 적혀 있습니다.
작가님이 만드신다고 밤을 새셨대요, 이것 때문에. 야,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두돌
축하합니다. 돌
사랑하는 루시의
빠빠빰.
두돌 축하합니다.
빠빠. 자, 하나, 둘, 셋.
오, 자, 자, 자.
이야!
대박.
야,
와, 자, 준비된 개인기.
조명도 좀 꺼야 어둡게 좀. 여의도 공원에서 그거, 그거다가 바이올린 치다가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는데, 피에로 하다가. 야, 축구했구나.
예, 생일자를 앞에 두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예찬 축구했어. 아, 두. 뭔가 그랬다.
하나, 둘, 셋.
뭘 그래.
뭐야 이게.
반응 잘해라.
천천히 나온대.
땡기는 거 아니야, 이걸 뭐 줄을? 아, 이거, 아, 뭐야. 아, 내가 알 것 같아, 뭔지. 자전거에 거는 거네. 아, 생일 축하한다.
와,
아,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다.
소감 한 말씀.
아, 예. 아, 오늘도 이렇게 제 생일이 끝난 줄 알았는데 끝까지 이렇게 계속 책임져 주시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책임져 준대. <laughs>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예.
아, 이렇게 갑자기 갑작스러운 생일을 맞이할 줄 몰랐네요.
생일 축하합니다.
또 있어?
생일 축하.
준비된 선물.
어? 너가 가지고 싶다 했었잖아.
그래, 그래.
어때 이거?
어.
어? 스폰지밥하고 똥도 있고.
귀여워요. 집게 사장님 같아요.
괜찮지?
약간 그거 갖고 싶어요.
어, 이거 좋지?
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광일이 생일 축하합니다.
롤링페이퍼까지.
와, 이거 누구예요?
이제 저희, 저희 이제 같이 일하시는 근무자분들과.
아니, 누구예요가 아니고. 아, 진짜요?
여기 계신 모든 감독님과 스태프분들이
예.
생일 축하합니다.
아!
광일을 위한 특별 안마. 안마기. 생일 축하합니다.
사장님 김 과장이 부릅니다.
왜, 왜, 왜? 지금 왜
김 과장이 김 과장이 잠깐 호출이 있답니다.
대표님 호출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오랜만에 마 한번 띄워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아, 이건 좀 많이 띄운 것 같아서 이제.
아.
어, 뭐야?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아, 어? 그래서 아.
뭐 누가 누가 뭘 부는 거야?
야, 꺼졌다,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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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게 그게 그게 예. 우와.
누가 리코더를 부는데?
누가 뒤에 티모 아, 티모래.
아, 이거다. 예찬이!
아, 고맙습니다.
우리는 또 이거 다 비흡연자들이라. 오,
불면 되죠, 불면 돼요.
아,
야, 어, 너 해줄까요?
아, 우리가 이제 그 저기 뭐냐면 이제 예찬이가
죄송한데 여기서 라이터가 등장하면 상엽이 형이 뭐가 돼요?
아, 상
이제 꺼, 꺼진다니까 에어컨 때문에.
One, 아, one, two, three, four.
자, 둘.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찬이
사랑하는 예찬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베이비, 祝你生日快乐。
네, 어, 리코더 연주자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 감사합니다.
대단하네.
자, 소원 빌고.
감사합니다.
예!
아, 생일 축하합니다.
좋았다, 좋았다.
와!
그러네, 생일이네.
아, 예.
다음 주 월요일이 예찬이 생일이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맞네, 맞네.
대박.
뭐 미리 축하하는 걸로. 그럼 오늘밖에 없어요.
우와! 그리고
오, 좋은 거다.
대박.
캔버스, 붓, 그렇지 이제 뭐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봐라.
와! 캔버스 부, 고체 물감.
고체 물감. 어.
와, 고맙습니다.
이걸로 형이 응수쌤 그려주시, 그려드리자.
아니 예찬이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니까.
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우린 여긴 비워두겠다.
한번 제가 예쁘게 그려가지고 나중에 인증 한번 할게요.
그렇지.
좋아, 좋아.
네, 고맙습니다.
오케이.
아, 예찬.
지금 그대로 나에게.
자, 이제 끝내기 전에 중요한 공지사항이 하나 있다. 원상 파트장이 한번 읽어줘.
오.
예, 바로 여기 봉투가 있습니다.
예.
이거를 저도 뭔지 모르는데 한번
응?
저희도 몰라요, 뭔지.
읽어볼게요.
뭐야?
진짜 몰라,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거? <laughs>
뭔데? 뭐야?
초대장이 또 있네.
초대장 원상이의 생일잔치에 초대합니다.
아,
아, 저
우리
뭐야?
어, 어디, 어디서 나왔어?
뭐야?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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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뭐야? 어디서 났어?
뭐야, 대박. 다 초대장 받았구나.
이거 언제 받은 거야?
효과 꺼진 거예요?
다 오는 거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와.
나 아직 생일 아니. 내가
와. 지금 생일이야, 지금 생일이야, 너.
손 없고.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원상이 해피하겠다.
사랑하는 원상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정말
불 꺼요.
그래, 그러죠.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스물일곱이라고 되는 게 참 기분이 좋네요.
예.
난 어떻겠냐?
좋다.
아, 야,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우리
음, 야,
아하.
제 생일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원상이 정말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기분 좋겠네.
음.
아니, 이렇게 대규모로 생일 축하를 들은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어.
저 고등학생 때 이제 그 재능봉사하러 갔을 때 그 친구분들이 이렇게 생일 축하해 준 거 이후로 오랜만에 이런 걸
음.
음.
느껴보네요.
아하.
네.
예.
뭐 사실 이 스쿨밴드 오디션 이제 원상이가 심사위원 하고 싶다고 그 한마디부터 시작이 된 프로젝트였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아,
맞죠, 맞죠.
맞아요.
제 꿈을 이뤄주셨어요,
어.
예.
여러분들이 진짜로.
음. 맞죠.
심사위원 해봐서 어땠어, 원상?
뭔, 어, 오늘을 기점으로 목표가 살짝 바뀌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뭔가 어, 시- 누군가를 이렇게 음악을 가지고 심사를 하는 게 사, 사실 너무 감사하고 듣기도 좋고 귀도 막 힐링되고 했지만 그냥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듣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어요.
음,
그래서 오늘
아, 맞죠, 맞죠.
맞습니다.
저는 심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심사위원이 되지 않았고 그냥 여러분들에게 관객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